어머나, 손님이시군요. 저희 가게의 영광입니다. 어서 오세요. 선생님, 식사하시기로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쪽에 선생님께 어울리는 자리가 있어요. 창가 자리 어떠신가요? 그렇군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리에 안내해드릴게요. 여기에 잠깐 앉아 계세요. 음료는 어떻게 하실 건가요? 주스, 음료, 술 모두 무료예요. 손님께서 즐거우시면 그걸로 족하답니다. 네, 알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금방 준비해드릴게요. 오래 기다리셨어요? 어머, 저 때문에 놀라셨나 봐요. 그냥 요리한 건데. <laughs> 여기 주문하신 화과자예요. 어머나, 마음에 드셨나 보네요. 정말 영광이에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우리 가게를 이용해주셔서 감사하다는 의미로 드리는 거예요. 편히 즐겨주세요. 선생님, 정말 배부르세요? 그렇게 예의 차리실 필요 없어요. 손님께서 오신 기념으로 이 화과자를 포장해 드릴게요. 부족함이 많은 대접이었습니다. 아무쪼록 또 찾아주세요.
뉴비인가? 준비 안 된 풋내기는 뒤로 물러나 있어. 목숨이 위험할지도 모르니까. 여긴 위험도 S급의 오니게이트거든. 소문 못 들었나 봐. 우는 아이도 뚜꾸치게 만드는 오니마왕이 이 가게에 숨어 있어. 여인의 몸이지만 무한한 힘과 극도의 폭력성을 지녔지. 그 어떤 모험가도 여주인에게 대적하지 못했어. 매년 이맘때쯤이면 여주인은 지금처럼 만근이나 되는 무기로 포로들의 시체를 으깨고 재료로 만들었어. 들었지? 바로 이 소리야!
어쨌든 오늘 우리는 각오했어. 오니왕을 쓰러뜨리자!
어머나, 손님이 많이 오셨네요. 여러분, 안쪽으로 드시죠.
어서 튀어!
선생님들이 왜 도망가시는 걸까요? 밤새 만든 모찌를 대접하고 싶었는데. 어머나, 버섯 선생님, 아직 계셨네요. 맞아요. 매년 이맘때면 딸기 모찌를 새로 내놓거든요. 그런데 힘이 과했는지 딸기즙 범벅이 됐네요. 추태를 보였어요. 죄송합니다. 매번 이렇게 손님들이 몰려왔다가 갑자기 떠나버리곤 하셨어요. <laughs> 갓 만든 딸기 모찌가 또 상해버리겠네요. 정말이세요? 정말 맛보고 싶으신가요? 이렇게 고마울 수가. 오랜 세월 동안 도망가지 않은 손님은 버섯 선생님이 유일하세요. 소녀는 오오카미라고 합니다. 선생님의 존함은 어찌 되시는지요? 소녀, 선생님이 만족하실 수 있도록 정성껏 모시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부터 당신은 소녀의 가장 중요한 손님이십니다. 그럼 안으로 모실게요. 오늘 만든 딸기 모찌는 모두 드릴게요. 어머나! 아, 귀한 발걸음 하셨는데 이걸 어쩌죠? 오늘은 영업을 안 해서. 선생님, 괜찮으세요? 이 물건들은 제가 알아서 할게요. 신경 쓰지 않으셔도 돼요. 마침 당신이 오셨는데 혹시 저의 작은 소원을 들어주실 수 있으실까요? 조금 이상하게 들릴지도 모르겠지만 소녀와 함께 거리를 걸어주실래요? 소녀는 용의 마을에서 줄곧 가게 주인으로 살아왔어요. 여기 일상을 즐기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은데 혼자 돌아다니면 다들 저를 무서워해서요. 정말이세요? 고맙습니다. 정말 다정하시네요.
당신을 위해 특별히 준비했어요. 항상 챙겨주셔서 고맙습니다. 부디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먹여줄게요. 아, 해보세요. 아. 고맙습니다. 용의 마을에서 가장 행복했던 날이에요. 그런데 그런 날이 그냥 이렇게 끝났네요. 오늘부터 저는 가게 문을 닫을 거예요. 언제나 파리만 날렸어요. 방금 물건을 옮기던 건 사실 가게 문을 닫으려고 그랬던 거예요. 다 내가 장사를 몰라서 이렇게 된 거겠죠. 저도 사실 알고 있었답니다. 모두가 저의 힘을 두려워하는 것을. 하지만 어쩌겠어요. 이게 오니 일족의 천성인데. 오니 일족은 모든 걸 힘으로 결정해요. 저는 그런 삶이 싫어서 바다 건너 토오노를 떠나 여기까지 왔어요. 하지만 이렇게 보니 여기 생활에도 적응하지 못했네요. 아마 고향에 돌아가는 게 맞겠죠. 선생님을 조금만 더 일찍 만났다면 뭔가 달라졌을지도 몰라요. 조만간 토오노로 가는 배가 있을 거예요. 그때 배웅해 주실 수 있으세요? 정말 고맙습니다. 잊지 않을게요. 배가 곧 떠날 거예요. 이 편지가 제 시간에 도착할지 모르겠네요. 전망대로 와주시겠어요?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오셨군요. 떠나고 싶지 않아요. 하지만 용의 마을에는 내 자리가 없어요. 게다가 누군가에게 뭔가를 강요할 순 없잖아요. 저는 당신 곁에 머무르고 싶어요. 오직 당신만 저를 싫어하지 않았어요. 무리한 부탁도 기꺼이 들어주시고 당신 곁에 있을 수 있다면 저는 정말 행복할 거예요. 저를 받아주시겠어요?
그럼 토노의 예를 행하겠습니다. 소녀는 변변치 못한 사람이지만 부디 오늘부터 잘 부탁드리겠습니다.